Flat white.
오빠는 플랫 화이트, 저는 라떼예요.
토마토, 양파, 이거는 칠레 고추예요.
페루음식 로모살따도 완성했어요. 이렇게 소고기 볶음이랑 밥이랑 포테이토랑 같이 먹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
맛있어?
음, 음.
괜찮아?
완전 로모살따도 맛이야.
그래?
음.
다행이다.
진짜 중국, 중국 음식 먹는 느낌도 나.
응.
소스가.
응. 오이스터 소스 들어가잖아.
음.
<laughs> 숟가락 없어도 돼?
음.
오빠가 처음 해줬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이게 더 맛있어.
음.
그때 처음 먹어서 맛있었네.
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우와, 맛있겠다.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화덕피자 시켰어요. 맛있겠다.
Good?
완전 good.
음.
딱 먹고 싶었던 피자 맛이야.
어, 잘 됐다.
음.
한국의 배달업체, 식당들 평점 댓글 몇 개, 댓글 뭐 몇, 뭐 이백 개에 육십만 원인가 받고 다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막 이렇게 막 좋은 댓글만 써주는 그런 게 알바가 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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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 믿으면 안 된대. 응.
웬일?
니?
<laughs> 몇 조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세 조각.
<laughs>
음.
여기 비계 있는데 먹어봐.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죠?
쌈장이랑 먹고 싶다.
네. <laughs> 수육 같아, 뭔가. 소고기 수육.
음.
오늘 저녁은 육개장 먹을 거예요. 반찬은 없어서 그냥 샐러드 했어요. 오뎅, 오뎅 볶음.
음. 음.
괜찮아?
음. 완전 육개장이야.
완전 육개장이야?
음. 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또,
음. 고사리 이런 건 없, 없어, 대신.
음, 없어도 이거 숙주야?
음,
음, 맛있는데? 숙주로 이렇게 짜지도 않고 딱 간도 적당히 막 많이 맵지도 않고.
음, 음. 그래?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진, 진짜 맛있어?
음.
응, 샐러드 맛있어.
음. 말아줘. 다 말아야지.
<laughs>
<laughs> 육개장은 말아 먹어야 제맛이지. 왠지 이거 먹고 또 한 그릇 더 먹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너무 맛있어서.
그때도 오빠 닭게장 먹고 또 먹었어.
그치?
음.
엄청 많이 먹었지, 그때도.
오빠가 닭게장, 육개장 이런 걸 좋아하나 봐.
족발 샀어요. 처음 요리해보는 건데 오빠가 먹고 싶다 해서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제 양념해볼게요.
저 족발 만들었어요. 이거는 미니 족발, 이거는 앞다리 족발이에요. 썰어볼게요.
근데 이걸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
다 뜯어 먹어 그냥 아니면 하나 갖고.
이, 이거는 살이 많아가지고,
음.
오, 다 그냥,
음, 뜯어 먹을게.
그냥 뜯어 먹어야겠다, 오빠.
음, 음.
그치?
뜯어 먹자. 잡고 뜯어 먹어야지. 음, 음.
족발 향이 나요.
족발이잖아.
족발 완성이에요. 청경채 볶음이랑 잡채랑 먹어볼게요.
음, 음, 족발이야.
괜찮아?
대, 대박이다 진짜.
그래?
족발을 만들어?
오빠가 먹고 싶다 해서.
와, 내가 먹고 싶다 해서 대박이야 진짜. 떼아모.
음.
족발. 진짜 족발이 똑같이 생겼지. 색깔도. 와, 맛있다. 근데 진짜 술안주하기 좋겠다 이건.
음, 음, 그치?
아저씨들 소주 안주. 음. 혼자 먹기 아깝다. 어떻게 이렇게 혼- 처음 했는데 잘하냐?
내가 걱정했는데
음.
오빠가 맛있게 먹어줘서 다행이다.
음, 조용. 다 맛있어 하는 거. 맛있어. 족발이 족발에 들고 있나?
싸우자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진짜 전혀 생각지도 못한.
<laughs> 청경채 먹어볼게.
네.
말 돌리기. 중국집에서 먹는 맛인, 맛인 것 같아, 양념이.
음.
케이크 종류도 많다. 아르헨티나식 크로와상.
어제 사온 남미 빵들이에요. 우리나라 꽈배기 나, 느낌이야.
음, 좀 퍽퍽해 보인다, 근데?
음.
속에 크림 들었어. 어, 어. 음,
무슨 크림이야?
몰라.
<laughs> 달아?
음, 달진 않아, 그렇게.
어, 진짜?
음, 많이 달지 않은 크림이야.
아, 공원에서 샌드위치 먹어요. 저희 사 개월 만에 외식해요. 짠! <laughs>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어지럽잖아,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